잠깐만요. 쿠키가 없네요.
당신한테 줬잖아요.
그게 여기 놓을 거였나? 나는 나 먹으라고 준 줄 알았지.
말이나 못하시면.
<laughs>
어, 그건 꼭 준비했어야 했는데 엄마가 좋아하시던 거라.
그럼 내가 당장 사람을 보내.
괜찮아요. 제가 갔다 올게요. 할아버지 마음에 드시죠?
당연하지. 마음에 든다. 누구신지 몰라도 참 미남이시네. 오,
안녕하세요.
내가 보인다고?
그런데요?
허, 다른 유령들도 보이시나?
유령들? 노엘이요. 어쩜 이렇게 춤을 잘 춰요?
여자한테 제단 앞에서 뻥 차였대. 정말 재밌지 않냐? 글쎄, 늙지도 않는다니까.
잠깐만. 유령이 보여? 이건 아니지. 주조한테 물어보자. 잠깐. 실례할게요. 주조, 주조, 주조!
공주님, 저 부르셨어요? 시끄러워서 잘 못 들었어요.
그쪽에서도 축제 중이었던 거야?
그럼요, 이건 유령들의 축제잖아요. 아주 큰 파티가 열리고 있죠. 재밌게 즐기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세요?
어떻게 된 건지 갑자기 유령들이 보여.
그래요? 잘 됐네요. 저도 그렇거든요.
주조는 영혼이니까 그렇지. 나는 그냥 사람이잖아.
보정 목걸이 속에 너무 오래 계셔서 마법의 기운이 스며든 게 아닐까요? 그래서 저도 보이는 거고.
그럼 나 이제 유령들을 보게 된 거야?
오늘만 그럴 수도 있어요.
아니 왜 오늘만?
오늘이 산자와 떠난 자가 함께 즐기는 축제일이니까요. 축제 준비해야죠. 저도 춤 연습하러 갑니다. 새로운 능력 즐기세요, 공주님. 딱딱따따따따따 딱딱따따따따.